안녕하세요. 영어 발음 연습 레슨 일 시작합시다. 자, 유닛 십사에서 하다가 말았죠. 어, 들어가다가 이제 F랑 V의 발음을 설명을 했었었어요. 어, 시간을 좀 맞춰놓고 시작을 할까요? 항상? 그러면 자꾸 화면에 그 녹화되는지 안 되는지를 떠야 돼서 음, 타이머. 자, November the first. November. November 할 때 어떻게 되죠? No, V, V 발음, Vember, B 발음, the first 라고 나오죠. Target sound F F F F라고 이제 빨간색으로 나와 있어요. 여기 한번 보면, 그죠? F 사운드가 어떻게 마, 발음이 되는지 좀 읽어봅시다. Look at the diagram, listen and say the sound. There is no voicing. No voicing vibration from the throat. Voicing이라는 뜻은 vibration이 없다는, 어, vibration 얘기하는 거고 no voicing이니까 vibration이 없다는 얘기죠. You can feel the air on your hands in front of your mouth. Target sound F. 손을, 손바닥을 입 앞에다 대면 공기가 나오는 걸 느낄 수 있대요. F 사운드를 했을 때. 한번 해볼까요? 저번 주에 설명을 했을 때 F 사운드가 어, 난이도가 있다는 얘기를 좀 했었어요. 왜냐면 한국말을 할 때 우리는 앞 사람한테 그렇게 뭐 크, 크게 공기를 내보내지 않아요. <coughs> 어, 공기가 그렇게 앞 사람한테 내 입, 입냄새가, 소위 말하는 입냄새가 앞 사람한테 날아갈 일이 별로 없어요. 한국말의 발음상 어, 그런 단어들이 그렇게 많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리고 한국의 발음이 그렇게 음, 터지는, 어, 공기가 터지는 그런 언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아이고. 그래요. 하지만 이 F는 너무 다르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한국의, 한국어와 많이 거리감이 좀 있어요. 여지껏 했던 것들과. 음. F랑 비슷한 게 뭐가 있죠? 한국어로? 없어요. 프, 프랑스, 프랑스, 프. 피읍 발음이 있을 수 있겠네요. 피읍과 비읍? 어, 피읍과 비읍이 있을 텐데, 어, 피읍 발음, 음, 프, 프, 파도, 파도, far, further, far, 파, far, 파. 그러네요. 하지만 그 파도의 P는 알파벳, 알파벳 P로 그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똑같다고 볼 수가 없죠.
자, sound and spelling 봅니다. F is usually spelled F 또는 F F, sometimes P H 또는 G H. Listen and say these words라고 했어요. 그래서 에프에프까지는 여러분들 발음을 하는데 읽고 쓰는 데는 별로 어려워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 G H, P H가 나오면 이제 어리둥절해지죠. 아마 이거는 이제 영어라는 언어가 다른 언어로서부터 파생된, 그러니까 섞여, 섞여진 비빔밥 같은 거잖아요. 프랑스어도 좀 들어가 있고 독일어도 들어가 있고 라틴어를 파생으로 해서 이렇게 됐기 때문에 PH 그다음에 뭐 지에이치라는 스펠링이 F로 발음되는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죠. 볼까요? Feel, first, cafe, after, leaf, off. 사실 내가 읽어줄 필요가 없이 그냥 그 틀어주면 되는데, 자, phone 봅시다. phone, ph, phone, autograph, laugh. 특, 특수한 경우죠. 특수한 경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인지하고 있는 게 사실 좋아요. 왜냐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긴장 풀려져 있을 때, 어, 긴장이 풀려져 있을 때 이런 경우들이 생기니까요. 그죠? 자, listen and say these phrases and sentences라고 했습니다. forty-five, a family photo, I am feeling fine, the fourteenth of February. fourteenth of February는 언제죠? 이월 십사 일, Valentine Day죠. When I asked for her autograph, she just laughed. 내가 사인해달라 그랬는데 어, 그냥 웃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인 있잖아요. 그 연예인한테 가서 사인 좀 해주세요, 사인 좀 해주세요 라고 하죠. 그 사인은 어, 서명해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사실은. 근데 한국에서는 사인해주세요 라는 뜻은 영어로 번역하면 autograph please, 어, 나에게 어, 너의 시그니처를 어, 주면 좋겠어 라는 뜻으로 이제 되는 거죠. 뜻인가요? 네. I need you sign here 라는 얘기는 여기다 서명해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여러분들이 영어를 쓰는 연예인, 어, 외국에서 온 팝스타한테 사인을 받을 일이 생긴다면 사인해달라고 하면 이제 당황할 거예요. 어디 contract 사인할 게 있어? 내가 뭘, 뭘, 뭐를 할 게 있다는 얘기지? 어, 어디다 서명해야 된다는 얘기지? 라고 착각하죠. 그러면 어떻게 얘기하면 되겠어요? 어, autograph please라고 autograph 해주세요 라고 부탁을 하는 게 낫겠죠. 사인이라고 하는 단어 선택은 어, 실제로 영어를 쓰는 사람들에게는 좀 어, 낯섭니다. 네, 낯선 거예요. 그냥 아무도 모르는 사람, 랜덤한 사람이 와서 사인해달라는 건, 서명하라는 건 좀 이상하죠. 자, how to make the sound V 합시다. Look at the diagram, listen and say the sound. There's a voicing. 자, 여기서는 voicing이 생겨요. 어떤 voicing이 생기는 거죠? 아까 F 발음했을 때는 진동이 없었어요. 그냥 입, 이빨의 그 입의 끝에서 어, 밥 손바닥에다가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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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하면 끝났죠. 하지만 여기서 나오는 V 발음은 어떻게 돼요? 진동이 있어요. 진동. 어디에? 목 안에 진동이 일어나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목을 살짝 잡으면, 그러니까 쥐어 잡는 게 아니라 살짝 손가락에 손을 대고 있으면 목젖 근처에다가 울려요. 아, 울리죠. 그리고 실제로 아 하지 않더라도 어, vocal frying이라고 그러는데 아, 이거 건강 건강이다. 음, 목 건강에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 vocal cord를 스트레칭 하는데 아주 좋은 어, 운동이 돼요. 스트레칭 하는 거라고 근육을 스트레칭 한다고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많이 피곤하거나 소리를 많이 지르거나 어, 목이 건강이 안 좋을 때는 아, 이런 이런 연습을 하는 게 어, 목을 어, 스트레칭하는 건강에 좋은 엑서사이즈가 돼요. 자, 그거는 이제 다 논외의 얘기고, 자, 진동이 일어나죠. 손을 잠깐 손바닥이나 손가락을 이제 목젖 있는 데다가 대고 있어 보세요. 그러면 진동이 느껴집니다. 지금 말하면서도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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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있어요. F 할 때도 진동 살짝 있어요. 없을 수가 없죠. 지금 소리가 어디서 지금 진동돼서 나오는데요. 그죠? 자, 여기서 말하는 진동이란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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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할 때의 진동과는 정말 다르죠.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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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진동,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진동 말입니다. 핸드폰을 진동인 상태로 놔둔다면 핸드폰이 진동하죠. 그 진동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목에서 진동합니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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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동해요. 자, listen and say the two sounds라고 되어 있습니다. B nine B. 진동하는 소리 들리죠? 맞아요. 이해했어요? 음. 봅시다. 다음. B nine C. V is usually spelled V. Listen and say this word. Very, travel, every, have, leave.
자, in the name Stephen, P H is pronounced V. 아까 피에이치가 F 사운드가 나는 경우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Stephen, Stephen. 아니죠. Steven, Steven. 여기 피에이치는 V 사운드가 난대요. <coughs> 그래요. 어떻게 해요? 그렇다는데. 그죠? We are leaving at five past seven. A visa for a seven-day visit. Steven lives in a village. 라고 했습니다. 이거 한번 들어봅시다. P L eight A. P L eight.
B eight A.
잘 들리죠?
B eight B.
Feel.
Feel.
First. Cafe. After. Leaf. Off. Coffee. Phone. Autograph. Laugh.
B eight C one.
Forty-five.
Two.
A family photo.
Three.
I'm feeling fine.
Four.
The fourteenth of February.
Five.
When I asked for her autograph, she just laughed.
V 봅시다. 음, 이제 C네요. 더 다른 건가요, 그러면? nine. 음,
B nine A.
어디 진동사는 소리가 나죠? 맞아요.
B nine B.
B, nine, C.
Very. Travel. Every. Have. Leave.
B, nine, D, one,
We're leaving at five past seven.
two,
A visa for a seven-day visit.
three.
Stephen lives in a village.
그래요. Stephen lives in a village까지 들었습니다. 이제 밑으로 가서 들어볼까요? 음, 문제를 풀어봐야겠죠? 왜 안 나와? 음. 아이고, 여기 있습니다. 네, 문제 같이 풀어봅시다. 십사. 자, exercise 일. 이거 어렵죠? 일. 왜? 이 며칠 됐다고 이제 또 잊어버렸죠? Vowel, 이 vowel을 보면서 어떻게 사운드를 해야 되는지 뭐 가, 가물가물해지기 시작했어요. 일 번 볼까요? five, five. 뭘까요? 맞아요. 숫자 five 할 때 그 five죠. 이건 듣고 쓰세요가 아니라 그냥 쓰세요예요. 그죠? 이 번 visit, visit. 뭐죠? 맞아요. Visit. 어, 방문하다 할 때 그 visit 맞습니다. First, first, first. 뭐죠? First. 우리가 알고 있는 그 first. 첫 번째, first. 사 번 free, free. 자유롭다 할 때 그 free죠. 이건 뭐예요? 맞아요. 우리 자주 봤던 거죠. Leave, leave. 여기서 이제 헷갈리니까 L I V E 쓰는데 그거 아니죠. 우리 대문자 I, 소문자 I의 발음 기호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었죠. 장음이면서 밝은 어, 발음 E예요. 그럼 뭐예요? 맞아요. 떠나세요 라고 하는 그 leave, leave, L E A V E, leave죠. Live가 아니라 산, 살다, 산다, live, I want to live. 그 live가 아니라 떠나요 할 때 leave. 자, 이건 뭘까요?
Photo, photo. 뭐예요? 사진이죠. 자, 이제 들어볼, 뭐, 좀 이따가 들어봅시다. 문제를 풀고 난 다음에 Complete the titles of the pictures using these words 라고 했어요. 어, 이 사진을, 이 그림을 보면서 여기다가 빈칸을 맞추라는 것 같아요. Five 뭘까요? Five가 아니지. Fine. Fine 뭐야 이거는? View가 되겠죠. 경치가 좋지. 그지? 어, 우리 집 앞에 경치가 이렇다면 참 멋지겠지. 자, 시간도 잠깐 봅시다. 확인하면서 십육 분입니다. 음, 이 나는 몰라요. 이런 경치를 보는 그런 숙소 같은 거 잠깐 나오잖아요. Short reels 이렇게 해서 이런 데 가면 좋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어때요? 이런 view를 보면 이야, 정말 좋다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아, 이 숙소까지 가려면 엄청나게 산을 또 타고 올라가고 오래 걸리겠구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 산까지 가는 과정인지 생각이 들어요. 이게 아마 나이가 들어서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공한 사람을 보든 뭐 어떻게 몸을 엄청나게 건강하게 갖고 온 사람을 보든 어떻게 좋은 결과라고 칠 수 있는 것들을 보면 와, 좋다가 아니라 와, 저 과정까지 가게, 그러니까 저기까지의 과까지의 과정이 어, 많은 과정이 걸렸겠구나라고 이제 상상이 되는 거죠. 어머니들이랑 식사를 하러 가면 아마 좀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어머니들이 한정식들을 좋아하시는데 반찬이 많이 나오는 그 식탁을, 뭐 식탁이 꽉 찬 그 식탁을 보면 음식점에 가서 와, 이거 하느라 대체 얼마나 걸렸을까라는 생각을 하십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내 생각만 해도 못 먹겠네가 아니라 와, 이렇게 많은 정성을 들여서 음식을 차렸구나 라고 어, 그 과정조차 appreciate, 인정하고 어, 감사하면서 먹게 되는 거죠. 뚝딱 하고 나온 게 아니라는 걸 아는 거죠. 그죠? 자, fine. 자, 십사 번에 a fine view. 자, 이 번은 뭐예요? Driving too fast. 삼 번은 forks and knives. 순서가 바뀌어도 관계는 없어요. Fork and knives라고 보통 합니다. 사 번 five, 하나, 둘, 셋, 넷, 다섯. Five voices.
선생님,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라고 하는데 여기 빈칸 채우는 거예요, 지금. 이 빈칸을 여기 있는 단어로 채우는 중이에요. 그래서 five people이라고 해도 돼. five chorus라고 해도 되고 five 뭐 해도 되는데 여기 빈칸에 있는 단어를 채우려니까 five voices라고 한 거예요. 자, 오 번. A five 아니죠. five가 아니니까 few, few, a few vegetables. 육 번. The lift to the seventh floor. 이거는 뭐 거의 뭐 엄청난 거죠? 맞아요. 근데 여기 seventh가 있으니까 그냥 seventh라고 쓴 거지. 근데 여기 칠이라고 실제로 써 있는지 내가 눈으로 보이진 않아요. 그냥 그렇다 하니까 하는 거죠. 여기 위에 육이 있으니까 여기 칠이, 칠이 또는 오가 있을 거라고 상상하는 것 뿐입니다. 근데 여기 벌써 오가 있네요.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희한하게 돼 있네. 자, 십사 점 삼 들어봅시다. November the first 이라는 시래요. November the first, five leaves left. One leaf falls, four leaves left. 자, traveler라는 시네요. A visitor having fun. A fine day for traveling, he said. A cafe, a phone, here? I'm afraid not, he laughed. You'll find one in the village. Far? No, not very far. The ferry over the river, then a few more miles. Five or seven or eleven. <laughs> 그다음에 이제 듣는 거를 이제 하면 되죠. 이번 문제는 별게 없습니다. F와 V에 대한 질문은 어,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십사 다시 일 비 텐 읽어봅시다. 시간이 어떻게 됐죠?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습니다.
B. ten. Example.
Phone.
one,
Five.
two,
Visit.
three,
First.
four,
Free.
five,
Leave.
six.
항상 이게 문제가 되죠? 어, for photo. 네. 십사 다시 이 읽어봅시다. 비일레븐을 들으면 되겠죠?
B. Eleven. One.
A fine view.
A fine view.
Two.
Driving too fast.
Driving too fast.
Three.
Knives and forks.
Knives and forks.
Four.
Five voices.
Five voices.
Five.
A few vegetables.
A few vegetables.
Six.
The lift to the seventh floor.
The lift to the seventh floor 까지 했어요. 다음 거 들어볼까요? 십이 A, 십이 B입니다.
B. Twelve. A.
November the first. November the first. Five leaves left. One leaf falls. Four leaves left.
B. Twelve. B.
The Traveller. A visitor, having fun? A fine day for travelling, he said. A cafe? A phone? Here? I'm afraid not, he laughed. You'll find one in the village. Far? No, not very far. The ferry over the river. Then a few more miles. Five, or seven, or eleven.
<laughs> 여기서 five or seven or eleven이 왜 웃긴가 했는, 할 수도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 few miles over, few more miles, 조금만 몇 킬로만 더 가면 돼 라는 얘기인데 몇 킬로요? 라고 이제 물어봤다고 치고 대답하는 거예요. 오, 오 mile 아니 seven 아니면 eleven 아니면 조금 더 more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이 사람은 그 거리감이 없는 거죠. 감각이 없는 거예요. 얼마나 멀리 있는 건지. <coughs> 그래서 웃긴 거죠. 네, 나만 혼자 웃었습니다. 자, 이제 들어봅시다. 일 번에 few가 들리는지 view가 들리는지 leaf가 들리는지 leave가 들리는지 copy가 들리는지 coffee, copy, coffee 뭐가 들리는지 구분하겠어요? 마지막 게 나을 것 같진 않아요. 자꾸 이제 마지막 것만 자꾸 잘려서 들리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래서 들어봅시다.
B. Thirteen. One.
Few.
음,
Two.
Leave.
음.
Three.
Coffee.
다행히 다 들었네요. Few, leave, coffee가 들렸죠. 좋습니다. 시간 삼십 초 남았네요. 내려가면서 봅시다. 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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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좀 걸리겠어요.
레슨 이에서부터 제대로 시작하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것 때문에 고민 좀 많이, 고민이라기보다 좀 어려웠죠? 영어를 다가가는데 어려웠던 발음 중에 하나가 어, 요 두 가지의 발음입니다. 요 두 개의 발음이죠. S, the. 음, 그래요. 이십오 분 지났습니다. 네. 레슨 이에서 연이어서 얘기해 보도록 하죠.